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무토일간 을사년 경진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로는 사월 사일 청명부터 오월 오일 입하까지입니다. 무토일간 분들은 을사년에 관인 소통의 한 해로 인정도 받고 지지로는 건록의 기운으로 자신감도 생기고 활동력도 커지는 길한 한 해인데요. 경진월에는 천간으로는 식신, 지지로는 비견이 왔습니다. 지지로 비견, 십이운성적으로 반대지의 기운이라 나의 기운이 강한 한 달이고 내 활동력도 커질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토생금으로 식신을 생하면서 열심히 활동을 하려는 한 달인데 식신이 정관과 을경 합을 하죠. 식신은 나의 일, 전문성, 기술이 되는데 정관과 합을 하니까 나의 전문성, 기술을 관성, 회사, 직장, 조직에서 마음에 들어하는 거죠. 진토의 나의 근, 뿌리도 들어오니까 내가 뚝심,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관성에 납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에 하청을 받을 수 있는 한 달인데요. 지지로는 진토, 비견이 오는데 지지로 진토가 오면 입묘가 되는 글자를 잘 봐야 하는데요. 진토에 임수 편재와 신금, 상관이 입묘를 합니다. 임수 편재는 현금, 재물이 되는데 목돈이 나갈 일도 있을 수 있고요. 고정 월급 외에 인센티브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는 성과금의 기운도 약해지고요. 금전의 융통이 잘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남자에게 편재는 여자를 나타내는 글자인데 내 여자친구, 배우자가 뭔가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요. 활동력도 떨어질 수 있는 한 달이라서 내 여자를 잘 챙겨줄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편재는 남녀공이 아버지가 되죠. 아버지가 어깨가 축 처질 수가 있고요. 몸도 아플 수가 있으니까 이번 달에는 아버지에게 신경도 써주시고 전화도 자주 드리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금 상관이 입묘를 하는데 상관은 상관, 경관도 하고 구설에 인자니까 긍정적인 모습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상관은 여자분들에게는 자식이 되죠. 내 자식이 이번 달에는 건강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고요. 자식이 유학을 간다거나 기숙사가 있는 학교로 갈 수도 있고요. 나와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도 있습니다. 먼저 직장인분들, 직장인분들은 식신에 나의 기술, 전문성, 내 능력이 회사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한 달이고요. 지지로 비견이 오고 건록의 기운도 있어서 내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둘 수도 있고요. 나의 기술과 전문성으로 새로운 회사에 스카웃이 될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 일, 기술을 조직이나 회사, 공공기관과 협업을 해서 일을 하는 한 달이고요. 식신과 정관이 합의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불법이나 탈법을 하면 국가의 제재도 받을 수가 있는 한 달이라서 음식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원산지, 표기라던가 이런 것을 잘 하셔야겠습니다. 의류나 소품을 판매한다고 하면 식신이랑 정관이랑 묶여 있어서 식신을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이번 달에는 아울렛이나 이런데 행사로 한 달 계약을 해서 들어가시는 게 매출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먼저 학생분들은 올 한 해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합격 운이 있는 한 해인데요. 경진월에는 병화, 정화, 인성의 기운도 관대지, 쇠지의 기운이라 잘 쓰실 수가 있고요. 지지로 비견이 들어오면서 내가 뚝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한 달이고요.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합격의 운이 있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 분들은 경진월에 천간에 식신이 들어오는데 정관과 합을 하니까 나의 기술, 전문성, 자격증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인데요. 남자분들은 경진월에 남자에게 열자를 나타내는 글자 재성이 임수 편재는 임묘지의 기운이고요. 계수 정재는 양지의 기운이라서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내가 아끼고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경쟁자가 출연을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내 여자친구에게 잘 해주고 관심을 가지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자분들은요, 먼저 솔로이신 분들은 식신이 정관과 합을 하니까 내 말과 행동이 남자에게 예쁘게 보일 수가 있고요. 내 끼로 남자를 꽉 잡는 모습도 됩니다. 남자친구가 생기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에는 내가 내 남자친구보다는 내 일 이런 곳에 더 관심을 보일 수가 있고요. 기존의 남자와 헤어지고 새로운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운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토일간입니다. 기토일간 분들은 기묘월에 편관의 병지의 기운이라서 승진도 하신 분들도 있고 일이 바빠지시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책임감도 많아지고 몸도 아프고 기분도 센치하고 스트레스나 업무가 많아서 바쁘고 힘든 한 달을 보내셨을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경진월에는 천간으로는 상관, 지지로는 겁재가 왔는데요. 천간에 편관이 있는데 상관이 떠서 편관과 합을 하죠. 이것을 상관 합살이라고 합니다. 상관도 흉신이고 편관도 흉신인데 흉신끼리 합을 해서 흉신의 흉위가 많이 줄어드는데요. 편관은 어려움, 힘듦, 스트레스 이런 게 되는데 스트레스나 힘든 일이 있으셨던 분들은 상관의 말빨, 능력으로 힘든 일, 어려운 일이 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지로는 진토, 겁재가 들어오면서 나의 뿌리가 되어주면서 자신감도 커지고 몸이 아프신 분들은 건강도 많이 좋아지고 활동성도 커지는 한 달인데요. 지지로 진토가 오면 입묘되는 글자를 잘 보셔야 하는데요. 경진월에는 임수, 정재와 신금, 식신이 입묘를 합니다. 임수, 정재는 현금, 재물이 되는데 안정된 재물의 기운이 약화가 되고요. 월급을 받아도 돈이 나가는 곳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정재는 남자분들에게는 여자친구나 배우자가 되죠. 내 여자가 몸과 마음이 아플 수가 있고요. 활동력도 떨어지는 한 달입니다. 내 여자를 잘 챙겨야 하는 한 달이고요. 그리고 신금은 여자분들에게는 자식이 되죠. 네 자식이 활동력도 떨어지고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의기소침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내 자식을 잘 챙겨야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경진월에는 천간으로는 상관, 지지로는 겁재가 들어와서 자신감도 생기고 자기 주장이나 이런 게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상관은 상관, 경관도 하죠. 직장 상사와의 의견 대립이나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 한 달이고요. 직장 내에 구설이 따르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경진월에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을 하죠. 상관은 상관생재를 하기도 하고 천간에 을경 합이 되어 있어서 힘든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되는 한 달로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먼저 학생분들인데요. 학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상관, 겁재의 기운으로 공부가 잘 안되는 한 달입니다. 하지만 기토일간에게 공부, 학문을 나타내는 글자, 병화, 정인이 진월의 관대지의 기운으로 강한 기운입니다. 마음을 다잡으시고 열심히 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취준생 분들은 상관의 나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취업이 가능한 한 달인데요. 자격증이나 스펙을 잘 쌓아오신 분들은 취업이 가능한 한 달인데요. 준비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취업이 힘들 수 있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인데요. 남자분들에게 여자를 나타내는 글자가 임수와 계수인데요. 임수 정재는 임유지의 기운이고 계수 편재는 양지의 기운이라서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편재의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이고요. 기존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경쟁자가 들어오니까 내 여자친구에게 신경도 좀 써주시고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여자분들인데요. 먼저 솔로이신 분들은 내가 이번 달에는 지지로 뿌리가 들어와서 자신감도 생기고요. 상관의 애교와 내 끼로 편관의 멋진 남자를 꽉 잡는 운이고요. 남자친구가 생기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오는데 상관 경관도 하고 상관합살도 하기 때문에 기존의 남자와는 트러블이 있을 수 있고요. 새로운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토일간, 기토일간, 을사년, 경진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